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 온맘 다해 온 힘 다해 내 맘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 기뻐하시죠.
예배 자리에 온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해요. 오늘도 친구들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해져요. 버려요, 버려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버려요. 채워요, 채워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채워요. 지켜요, 지켜요, 하나님 드릴 예배 자리 지켜요. 나눠요, 나눠요, 하나님 주신 것이 더욱 풍성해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함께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유치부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귀를 쫑긋 세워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고 잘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십구가 빨리 사라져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날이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됐나요? Ready go! 성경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 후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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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오늘 말씀 제목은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금부터 몇 가지 그림을 보여줄게요. 그림에서 이상한 점을 찾아보세요. 어? 야구선수가 야구 시합을 하는 그림이에요. 무엇이 이상한가요? 맞아요. 야구선수가 팔을 들고 있는 것이 정말 이상해요. 그럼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야구를 하려면 타가 아니라 야구방망이를 들고 있어야 하지요. 요리사가 음식을 맛보려고 해요. 무엇이 이상한가요? 그래요. 요리사가 음식을 맛보는데 생선을 들고 있어요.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요리를 맛보려면 생선이 아니라 국자가 필요해요. 예, 예, 예. 불을 끄는 소방관이에요. 무엇이 이상한가요? 맞아요. 소방관이 불을 끄는데 물총을 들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불을 끄려면 물총이 아니라 이처럼 소방호스를 들고 있어야 해요. 야구선수, 요리사, 소방관 모두 모두 각자 맡은 일에 알맞은 모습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출발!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가고 있어요. 광야는 낮에는 아주 덥고 밤에는 아주 추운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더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해를 가려주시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어요. 꾸르르르, 배가 고파요. 이스라엘 백성이 배고파하면 하나님께서는 맛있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아이고, 목이 말라요. 이스라엘 백성이 목말라 하면 하나님께서는 바위에서 물이 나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에 멈추게 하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십계명을 주셨어요. 십계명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켜야 할 열 가지 계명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십 계명 중 첫 번째 계명은 무엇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예요. 시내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을 믿고 사랑해야 합니다. 이 말씀을 지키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믿겠습니다. 라고 다짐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큰 목소리로 다짐해 보아요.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나님만 믿어요. 친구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는 것일까요? 다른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 봐요. 내일은 교회에 가는 주일인데 이 친구는 밤이 늦도록 게임을 해요. 게임을 하다가 너무 늦게 자면 내일 아침에 늦잠을 자서 교회에 가지 못할 수도 있어요. 친구와 같이 노는데 재미있는 장난감을 혼자 가지고 놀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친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지요? 그 말씀을 듣고 싶지 않아요. 이 두 친구는 하나님보다 게임을 좋아하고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그런 마음을 얼른 지워버려야 해요. 교회에 늦지 않게 가기 위해 게임을 멈추고 성경책을 잘 준비해요. 친구야, 이거 가지고 놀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에게 장난감을 양보해요. 이처럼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소중히 생각하는 것을 버리는 것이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잘할 수 있나요?
다 같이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오직 하나님만 믿어요. 매일매일 하나님만 믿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만 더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이 정말 좋아요. 나의 마음 주님께 모두 드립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그 사랑 크고 놀라워 감사하며 나의 삶 모두 드립니다. 두 손 모아서 주께 드려요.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유치부 친구들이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주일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잘 믿는 친구들이 되기로 꼭꼭 약속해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샬롬.